미국 스포츠 매체 이에스피엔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처하는 한국 야구를 조명했다. 많은 외신이 한국의 대응법을 코로나십구 사태의 모범 사례로 소개한다. 마스크를 쓴 채 자체 청백전을 치르고 조심스럽게 단체 훈련을 이어가는 한국 야구도 주목받고 있다. 이에스피엔은 칠 일 거의 모든 나라에서 야구가 멈췄지만 한국에서는 투수가 공을 던지고 타자가 스윙한다며 한국 야구가 미국 스포츠에 교훈을 줄 수 있다고 분석했다. 이에스피엔은 한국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에서 뛰는 투수 댄 스트레일리와 행크 콩거 배터리 코치, 조시 헤르젠버그 투수 코디네이터의 인터뷰를 중심으로 기사를 썼다. 한국에서 개인 훈련을 하는 미국 메이저리그 템파베이 레이스의 한국인 타자 최지만과도 이메일 인터뷰를 했다. 스트레일리는 한국 야구는 누구도 코로나십구 증상을 보이지 않는 상황을 만들고자 한다며 우리 팀에서도 발열 증상을 보인 선수가 있었다. 팀은 훈련을 중단했고 모두가 집으로 돌아가 대기했다. 몇 시간 뒤에 해당 선수가 음성 판정을 받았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고 나는 안심하고 음식을 사러 집 밖으로 나왔다고 전했다. 그는 한국에서는 코로나십구 검사를 상대적으로 쉽게 받을 수 있고 열 시간 이내에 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소개하기도 했다. 한국 프로야구는 케이비오의 코로나십구 매뉴얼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 프로야구 열 개 구단은 선수, 코치, 직원 등이 발열 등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을 보이면 곧바로 훈련을 취소하고 선수단이 자가 격리를 한다. 외국인 선수와 코칭 스태프도 한국 야구의 이런 적극적인 코로나십구 대처를 이해하고 적응 중이다. 콩거 코치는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은행에 갔다가 제지당했다. 스트레일리는 대형마트 입구에서 쇼핑카트를 소독하고 마스크를 착용하라는 말을 들었다. 헤르젠버그 코디네이터는 호주 전지훈련을 마치고 한국에 도착했을 때는 한국 정부의 대처가 과하다라고 생각했다. 지금은 그때 내 생각이 틀렸다는 걸 인정한다고 밝혔다. 미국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한국을 크게 넘어섰다. 한국의 확진자 발생은 줄었지만 미국에서는 코로나십구 위협이 더 커졌다. 이에스피엔은 한국 정부의 대처와 시민들의 사회적 거리 두기 등을 그 이유로 꼽았다. 한국 야구단의 대처도 긍정적으로 바라봤다. 이에스피엔은 선수와 직원이 야구장에 입장할 때 체온을 재고 코치들이 마스크를 쓰고 훈련을 지시하는 등의 장면을 모범 사례로 제시했다. 스트레일리는 안전을 중요하게 여기는 한국 야구단의 문화도 소개했다. 그는 구단이 우리를 정말 편안하게 해준다. 늘 모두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다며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다소 긴장했다.
그러자 지금은 정말 편안하게 한국 생활을 한다고 전했다. 스트레일리는 한국 야구의 코로나십구 대처에 안심하며 한국 야구와 문화를 배우고 있다. 그는 조심스럽게 부산의 치킨, 고깃집을 가보고 미용실에도 다녀왔다. 안녕하세요나 좋은 또는 감사합니다 등의 한국어도 배웠다. 롯데 투수 박세웅에게 커브 그립을 배우기도 했다. 스트레일리는 차분하게 케이비오 리그 개막을 기다린다. 미국 메이저리그도 한국의 대처와 개막 준비 등을 관심있게 지켜본다.